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칠 장 십사 절로 이십오 절 말씀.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아멘. 오늘 그 본문에 이십사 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예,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제목이죠. 곤고한 사람. 왜 곤고한 사람이라고? 그리고 또 사도 바울이 이런 어, 식견이나 지식이나 신학의 이 장르가 아주 어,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성경을 열네 권 정도 쓸 정도의 그러한 방대한 어, 지식의 보화, 그 지식의 창고와 같은 그런 존재가 왜 이런 고백을 했느냐.
예, 바로 어, 오늘 그 지난 시간, 지지난 시간 쭉 연결되어 오는 이야기입니다만은, 예, 아주 그, 어, 결혼 전에는 핸섬하고 멋있었던 어, 율법의 남편, 그리고 어, 어, 사랑과 관용과 은혜로 어, 다가왔던 그 은혜의 남편, 이 복음의 남편, 이 그 내용들을 이렇게 기억을 하면 이 말씀이 잘 이해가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자, 곤고한 사람이라고 한 그 의미를 에, 어디에서 여러분이 찾을 수 있는, 이게 로마서가 어렵기는 한데 아주 깊이 들어가면 재미가 있는 책이 이 로마서가 가지고 있는 그 신학적인 부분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 그 십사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십사 절 보면 에, 찬찬히 제가 아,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아노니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예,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여러분 이해가 좀 됩니까? 예. 율법은 신령하고 나는 죄 아래 팔렸다. 그 말이 어떤 말인가 하면 율법이 있으니까 죄를 죄로 인지하게 된다, 그런 말입니다. 예, 이해가 되시면 아멘. 예, 율법이 없으면은 지난 시간에도 누누하게 강조했지만은 살인이라고 하는 것이 죄냐? 율법으로 정하여졌기 때문에 죄인 겁니다. 예, 도둑질하는 것이 죄냐? 율법으로 정하여졌기 때문에 죄입니다. 예, 그런데 율법은 신령한데 우리는 죄 아래 팔렸다. 그러니까 율법의 규정을 충족하지 못한다, 그런 뜻입니다. 예. 모든 사람들이 다 죄를 범하였는데 왜 죄를 범하였느냐? 율법을, 예, 율법을 어, 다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지킬 수가 없는 겁니다, 사람은. 우리가 이 나타나는 어떤 형식이나 나타나는 어, 행위적으로는 지켜도 어, 내심 마음속에는 지키는 것과는 또 달리 마음속에는 에, 도사리고 있는 죄가 있다는 그런 말씀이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십오 절 함께 읽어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여러분 이 말이 참 어렵기도 해요. 이해가 됩니까? 예.
이해가 될 듯 하면서도 안 되기도 한데 제가 설명을 해주면 여러분이, 자, 여러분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아요, 몰라요? 알죠. 근데 이 바울은 뭐라고 합니까? 알지 못한다고 하잖아요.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한다 그러잖아요. 왜 이런 말을 할까요? 예. 그, 예, 우리의 마음속에는, 우리의 마음속에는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이 명확하게 구별되고 다릅니다. 그리고 내가 어, 행하려고 하는 것을 내가 알면서도 그 행하려고 하는 것들을 행하지 못할 때가 태반이 넘습니다. 왜 그러느냐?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그걸 행하면은 손해보고, 그걸 행하면 바보 될, 되는 것 같고, 그걸 행하면은 세상 사람들이 웃을 것 같고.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안다고 나, 내가 모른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뒷부분에 보면 뭐라고 하는가 하면, 에, 답변이 있죠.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한다. 이 말은 우리가 죄, 죄 아래에 갇혀 있고 죄에 잡혀 있다, 그런 뜻입니다. 죄 아래에 에, 그 속해 있고 죄 아래에 박혀 있다는 그런 의미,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사람은 죄로부터 자유할 수 없습니다. 생각하는 거, 행동하는 거, 마음먹는 거, 모든, 예, 아무리 고상한 것 같고 아무리 의로운 것 같아도 어, 이 죄로부터 자유할 수 없다는 것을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내가 하는 것을 내가 행하지, 뭐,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한다는 것은 이 이론이나 행동이나 그리고 또 이론이나 행동이나 이 신앙적인 입장에서도 틀리고 다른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런 고민을 사도 바울이 고백을 하는 것, 글로 고백을 하는 그런 표현을 하는 말씀이죠. 그리고 여러분 그 뒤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십육 절 함께 한번 읽어봅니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여러분 뭐라고 합니까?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예.
여러분, 이 율법이 우리가 죄라는 것과 죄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하고 깨닫게 하는 거기도 하지만은, 에, 원하는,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뭐라고 합니까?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임을 알게 된다는. 그런데 율법과 늘 반대적인 입장에서 사고하고 행동하고 또 답습하는 이런 것들이 아주 익숙해 있다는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마음먹는 대로 반대로 하는 것들이 율법을 바로 이해하게 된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조금은 어렵기는 하지만은 말씀의 의미가 상당히 깊이 있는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십칠 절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내 속에 거하는 죄다. 앞서서 말씀을 드렸죠. 어, 그 십사 절 말씀 설명을 하면서 에, 율법에 신령한 줄 아는데 에, 에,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 바로 그 십칠 절 말씀에 내 속에 죄가 아, 우리를 장악하고 죄를 짓게 하는 이런 행위를 내 속에 있는 죄가 그렇게 한다는 것. 죄는 여러분 사단이 우리에게 주는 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십팔 절 함께 한번 읽어봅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하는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예. 내 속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한 줄을 아노니, 예. 선한 것이 거하지 않은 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다. 여러분 십칠 절 말씀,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고 하는 이 말과 많이 다르지 않습니다. 원함은 있지만은 행함이 없다는 것. 그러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바리새인과 같은 회칠한 무덤과 같은 이런 믿음과 신앙에 이 율법을 통해서 다시 한번 조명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구 절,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 도다. 예. 이 내용이 계속해서 거듭됩니다. 이십 절 말씀에 예, 마지막에도 보면 예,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죄니라. 예, 내 속의 죄, 예, 내 속의 죄. 십칠 절, 이십 절, 그리고 십팔 절에도 어, 이 내용들을 계속합니다. 어, 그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 이런 내용이 거듭되고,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여러분, 곤고한 사람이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고백을 하는데, 어떻게 하면 어, 여기에서 우리가 건짐을 받을까? 이게 던져지는 과제입니다. 어, 어떻게 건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어, 성경은 말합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삼 절로 육 절 말씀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는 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바인데, 이 내용은 우리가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삼 절로 육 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삼 절로 육 절 말씀. 모세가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야훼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이 십구 장 삼 절로 육 절 말씀이 우리가 율법에서부터 헤어나올 수 있는 길을 우리가 일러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전하고 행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소유가 되는, 우리가 하나, 율법으로부터 죄로부터 해방받을 수 있는 그 유일한 길이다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예, 말씀이 사라지고 율법이 사라지게 되면, 말씀이 사라지게 되면 정말 사람들은 피폐해집니다. 여러분, 미국이라는 나라가 무엇으로 세워진 나라입니까? 말씀으로 세워진 나라. 그런데 말씀이 청교도의, 청교도로 세워진 나라가 미국이잖아요. 이 청교도는 말씀을 확실하게 지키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 미국이라는 이 청교도가 세운 나라가 어떻게 변천하고 어떻게 변화져, 변화해서 왔느냐. 물론 지금도 여러분 대통령 되면 성경 딱 올리고, 에? 고백을 하는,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는 그런 나라, 세계적으로 유일한 나라, 그런 나라 아닙니까? 그런데 이 나라의 그 변천 과정 중에 아주 특징적인 게 있습니다. 그 특징적인 게 뭔가 하면, 에, 그 청교도 정신으로 세워진 나라에서 특징적인 게 공, 어, 공립학교, 공립학교에는 십계명을 다 의무적으로 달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나라의 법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월이 흐르고 흘러서 예, 이백 몇십 년의 세월이 흘렀는데 예, 천구백육십삼 년에 예, 천구백육십삼 년에 음, 케네디 대통령 재임 당시에 법원에서 국립학교에 성경교육을 할 수 없다, 그런 판결이 났습니다. 근데 그리고 난 다음에 성경교육을 할 수 없다는 그런 판결이 육십삼 년도에만 나온 것이 아니라 에, 공립학교에 십계명을 걸어놓을 수 없다. 에, 그리고 법원 청사에도 십계명이 이렇게 걸려져 있었는데 그 법원 청사에도 십계명의 돌판을 내리라. 이런 상황이 이제 도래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이 도래하고 난 다음에 천구백팔십 년 앨라배마 연방 대법원에서 공립학교 교실에서 십계명도 떼들 뿐만 아니라 성경 교육을 하게, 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기도도 하지 못하게 합니다. 무슨 여러분 청교도가 세운 그러한 나라가 이 모양이 됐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 희한한 것은 그 팔십 년 이후에 사십 년, 이천이십 년이 되어서 이 미국에 대한 율법을 폐지하고 십계명 그런 것들을 다 뗐는데 어떤 현상들이 일어났느냐? 그 현상들이 폭력 범죄가 열여섯 배, 예, 열여섯 배가 증가했고, 사생아가 열네 배가 증가했고, 결손 아동이 일곱 배가 증가했고, 자살률은 십 대 자살률은 여섯 배가 증가하고, 그리고 여러분 대학 입학시험 성적이 팔십 퍼센트가 다운이 되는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 이런 현상들이 왜 일어날까요? 조금 전에 여러분 출애굽기 십구 장 삼 절로 육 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고 행하는 것과 안 지키고 안 듣고 덮어버리는 것, 길을 막고 돌아서는 것, 여러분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듯 많은 우리가 가시적으로 보이는 이 퍼센테이지만 가지고 그런데 요즘 초등학생들이요, 미국에는 초등학생들이 총을 들고 난사하는 소식들이 얼마나 여러분 많이 들려옵니까? 이런 현상들이 공교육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지 않으니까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이 멀어지니까 그렇습니다. 온 세계는 정말 잿빛으로 퇴색되고 변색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멀어진다는 증거이기, 증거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될 때, 세상이 이렇게 혼탁해질 때 우리는 다시 우리의 인간의 시조, 죄를 지었을 때에 하나님이 어떻게 했느냐. 죄를 지었던 아담 가을을 쫓아내버립니다. 음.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버리고, 그리고 또 하나님은 쫓아낸 그들에게 가죽옷을 입히고, 또 하나님은 그들을 찾아오십니다. 징계를 하면서도 찾아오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부패가, 부패가 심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징계의 채찍을 들고 저희들을 다시 찾아와서 정결하게 예, 씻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그러한 분이 여러분과 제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십사 절 말씀에 오늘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내가 뭔가를 하나도 할 수 없는 하나님 앞에서 기계적인 인간 같은 예, 그러한 인간임을 예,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로마서 그 팔 장 오늘 그 본장 바로 다음 장에 대해 일 절로 이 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뭐라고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예.
이게 우리가 곤고한 사람 영원히 죄에서 속량받을 수 있는 길을 일러주고 있는 말씀이다 하는 것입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그리고 이 절에 뭐라고 합니까? 이 절 함께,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예, 이 길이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입니다. 철저하게 율법이 우리를 죄인으로 만들고 만든 우리들의 죄인이 하나님이 다시 죄인을 찾아오셨던 것처럼 바로 우리 곁에 찾아오신 말씀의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말씀이 하나님이 찾아오면 죄를 이길 수 있습니다. 아, 죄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죄를 이기고 승리로 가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는 방법밖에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 마음속에 꼭 염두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가 죄 씻음을 받을 수 있다. 이거는 여러분 이론적인 건데 이 이론이 중요한 거는 믿어져야 됩니다. 아무리 이 이야기를 해도 믿어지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 이야기하면 저 사람 이상한 눈빛으로 쳐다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이 사건이 우리를 구원하고 어, 죄로부터의 자유를 입는다는 이 원리를 어, 인정할 때, 예, 우리가 믿을 때 그, 어, 그로 인하여서 어, 구원이 이루어져 가는 겁니다. 십자가 보혈, 이것을 믿, 믿어진다는 것이 하나님의 큰 은혜입니다. 예. 여러분 에베소서 그 이 장 팔 절 말씀, 그 은혜에 의하여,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예, 하나님의 선물. 그래서 여러분이 선물 중에 너무 귀한 선물을 받은 겁니다. 최고의 선물. 곤고하기 그지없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에 대한 사건이 믿어진다는 것은 그 어떤 은혜보다 더 귀한 은혜다는 것을 율법 이전부터 이 믿음은 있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말씀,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뭐하니? 믿으니, 믿으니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 예, 함께 읽어봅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예, 믿음이 의로워지는 잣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이 은혜가 은혜로 끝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지만 은혜의 역사 속에 우리가 믿어진다는 것은 이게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이 믿음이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다른 것들은 이로는 설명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말씀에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랑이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사망이 백인들, 흑인들, 황색인들 그들에게만 이르렀습니까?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 오늘 말씀을 요약을 합니다. 우리 속에 죄가 있기 때문에 그 죄를 떨쳐버리려고 해도 떨쳐지질 않습니다. 생각하는 것, 행하는 것, 우리의 의식, 우리의 사상, 우리의 마음가짐, 모든 것이 죄로부터 자유할 수 없다는 것. 그러니까 그는 그렇게 말합니다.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충족되지 아니하고 채워지지 아니하는 뭔가 굶주림이 있고 뭔가 아쉬움이 있는 그러한 사람, 곤고한 사람. 그 해결책이 어디에 있습니까? 말씀을 드렸죠. 출애굽기 십구 장 삼 절로 육 절 말씀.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제사장 나라가 되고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 거할 수 있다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에 우리가 곤고한 사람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찾아오셨던 것처럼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영접하고 믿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고 또 빛의 자녀고 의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그러한 믿음 가지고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담대하게 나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참 감사합니다.